참,
하체 왼쪽.
참가번호 백육십팔 번 인천광역시 시설관리공단의 강성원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육십구 번 광주 월드헬스체육관의 정경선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칠십 번 전북 엘케이필름영화사의 이광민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칠십일 번 경기 안성 동현스포츠센터의 양관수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칠십이 번 인천 동양헬스클럽의 송민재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칠십삼 번 대전 비비엠씨의 이훈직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칠십오 번 경남 남강워터피아의 한상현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칠십칠 번 서울 뉴스타 헬스클럽의 이병석 선수입니다.
상체 세우고.
참가번호 백칠십팔 번 충남 Bodybuilding 협회 김효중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칠십구 번 인천 세종 헬스클럽의 이진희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 번 경기 블랙스짐의 최인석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일 번 광주 이탈리아 팝스짐의 조성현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이 번 경기 라인 피트니스 클럽의 이동욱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사 번 경기 동아 헬스클럽의 지승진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오 번 서울 서원헬스클럽의 오정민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육 번 경기 브루털 버스짐의 안보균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칠 번 강원 동해시 Bodybuilding 협회 이정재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팔 번 대전 비비엠씨의 김태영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팔십구 번 경기 기아 자동차의 황인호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오십 번 서울시티 헬스클럽의 윤영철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오십오 번 충남 Bodybuilding 협회 이철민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오십육 번 인천 한경수 헬스클럽의 이기수 선수입니다. 참가번호 백오십구 번 인천 파워 헬스클럽의 황태진 선수입니다. First down.
Hell yeah, hey D J, bring that back.
When I move, you move.
Just like that.
When I move, you move.
Just like that.
When I move, you move.
Just like that.
Hell yeah, hey D J, bring that back.
How you ain't gon' fuck? Bitch, I'm me. I'm the goddamn reason you in V I P. C E O, you don't have to C I D.
다음 선수 단상 위로 올라가세요.
I'm young, wild, and strapped.
선수 차려 경례. 자양자 네, 퇴장해 주시기. 선수 포즈 취하세요. 다음 칠십오 킬로그램 시상입니다.